안녕하십니까. 한국환경공단 올바로시스템입니다. 이번 시간은 배출자 기한초과 오류인계정보와 배출자 전자인계서 예약 입력 및 확정 등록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배출자 기한초과 오류인계정보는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 첫 번째로 배출자 입력 기한 초과입니다. 운반업체에게 폐기물을 인계하기 전 전자인계서를 확정 및 예약 입력하여야 합니다. 하지만 폐기물 반출 시 당일 24시까지 전자인계서를 작성하지 않고 다음날 전자인계서를 작성하였을 때 배출자 입력 기한 초과가 발생합니다. 두 번째는 배출자 확정 입력 기한 초과입니다. 보통 폐기물 반출 시 위탁량을 모르거나 미리 인계서를 작성하기 위해 전자인계서를 예약 등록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예약 등록을 할 경우 이틀 이내에 위탁량을 입력하는 확정 등록을 진행해야 하는데 그 기간을 넘길 경우 배출자 확정 입력 기한 초과가 발생하게 됩니다. 배출자 입력 기한 초과 오류 인계 정보가 발생하게 되면 별도로 입력이 불가능하며 발생 시 관할관청에 통보가 됩니다. 배출자 확정 입력 기한 초과 오류 인계 정보가 발생했을 경우 오류 발생 후 3일 이내에 입력이 가능하오니 꼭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3일 이내에 입력하지 않으면 관할관청에 통보되오니 기한 내에 꼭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배출자 입력 기한 초과 및 확정 입력 기한 초과가 발생했을 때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올바로시스템에 접속 후 사용자 메뉴에서 전자인계서 관리를 클릭합니다. 전자인계서 관리 하부 메뉴에서 오류인계서 확인을 클릭하게 되면 오류인계서 현황이 조회가 되는데 그때 2번 현재 기한 초과 발생 정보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전자인계서 예약 입력 후 확정 등록을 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예약 입력은 기존 인계서 작성 탭에 들어가셔서 위탁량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입력 후 날짜를 선택하고 저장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인계서 예약 등록일이 4월 2일이고 폐기물 반출일은 4월 4일일 때 인계일자는 4월 4일로 변경하여 입력합니다. 사용자 메뉴에서 전자인계서 관리를 클릭, 배출자 인계서 조회 수정을 클릭합니다. 폐기물 처리 여부에서 폐기물 처리 전을 선택하시고 날짜를 지정하여 조회를 하게 되면 예약 등록한 인계서가 나타납니다. 위탁량을 입력하시고 우측 상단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완료됩니다. 감사합니다.